안녕하세요. 화려한 리뷰 시간입니다. 어, 오늘 리뷰할 거는 새로운 브랜드 아픽스라는 브랜드입니다.
손을 앞에다 대.
아, 이렇게
아니요, 손을 앞에다가. 손을 사진 앞에다가 대주세요.
이렇게 아.
예, 예, 아, 잘 보이네요.
모자를 먼저 하고 이 모자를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아픽스는 보면 항상 이렇게 커다란 스티커가 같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왜냐면
요번에 처음 사신 거 아니에요?
아, 여러 개 샀으니까 봤죠. 이렇게 큰 스티커가 이렇게 상표처럼 붙어 있는데 그림이 무슨 애기가 이렇게 뱀 들고 있는 그림인데 뭐 이런 건 솔직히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게 칠십이 불입니다.
칠십이.
네. 첫 번째로 볼 게 이제 쭉티.
네. 쭉,
요즘 보면은 쭉티라고, 쭉티.
쭉티.
쪽티 말고 쭉티.
쭉.
자, 이렇게 긴팔 티셔츠인데 얘네가 지향하는 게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아픽스라고 이렇게 쓰고 뭐 workwear라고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여기 보면 막 new utility 막 이렇게 써 있잖아요. 보이죠?
공사장 옷인가요?
또 비하, 아, 얘네가 지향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
이렇게 조그만한 로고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큰 로고 하나 붙이고. 어, 얘는 뭐 가격이 안 써있네. 뭐 얼마 할 거예요. 잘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반팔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되게 큰 사이즈. 잘못 샀어요. 처음 사봐가지고 엑스라지를 우선 사봤는데 너무 큽니다. 근데 이거, 아, 이게 이거네. 보니까 애기가 뱀 들고 있는 거. 왜 애기한테 뱀을 준지 모르겠는데 또 뭐 자기네들만의 뜻이 있겠죠.
아동 학대네요.
어? 애기 좋아서 웃는데? 어떻게 이게 학대입니까? <laughs> 어이없는 소리는 하지 마시고. 자, 어쨌든 누구든지 살 때 엑스라지는 생각보다 크다는 거 알고 사셔야 돼요.
네네.
반팔은 자기가 알아서 신체 사이즈를 재서 사시기 바랍니다.
네네.
자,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, 아, 반팔이 하나 또 있어요. 이게 유튜브를 위해서 어, 얼마나 좋습니까? 이런 모습 좋죠?
유튜브를 위해서 사신 거죠?
네,
그냥 단지.
뭐 그렇죠. 당연히
그러면 안 입으실 거다.
입을 거야 임마. 다 입으려고 산 건데. 두 번째 티셔츠 리뷰. 이게 색감 보십시오. 스타벅스 유니폼. 이거는 가격이 칠십팔 불입니다. 내 생각에 한국에, 한국에도 되게 많이 입고 다니고 아마 내년쯤 많이 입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지금 딱 이 프린트도 엄청 잘 돼 있고 여기도 웍스라고 써있네. 뭔가 workwear를 지향하는 듯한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바로 이게 앞에 이렇게 조그맣게 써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뒤에 큰 거. 이 티셔츠도 어쨌든 칠십팔 불이고 재질은 진짜 좋아요.
네.
재질이 진짜 짱이네 얘네들이. 자, 여기 배경을 위해서 여기다 걸어 놓겠습니다.
네네. 아우, 잘 보이는데요?
음, 좋죠, 좋죠. 자, 그리고 이제 어, 네.
지금 입고 계신 거네요?
리뷰 하나는 나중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.
왜 두 개를 사셨어요?
지금 우리가 백 명이니까 천 명대 합시다.
네. 천 명대요.
예, 이것도 다 돈인데. 지금 제가 이걸 입었는데, 어? 여기에 깐난애기가 붙어있는 것 같아.
깐난 얘기요?
예, 너무 부드러워서.
아, 무겁다고 하시는.
부드러워서, 부드러워서. 예.
예, 예.
이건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는 라지고, 이것도 역시 딱 유틸리티라고 써있고, 등허리도 똑같이 이렇게 써있습니다.
네.
예. 백이십팔 불인 것 같아요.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어우씨, 기억이 안 납니다. 잘, 솔직히 말해서. 자, 어쨌든 백이십팔 불인 것 같아요. 얘는 크루넥이에요. 자, 자, 어, 이쁘지 않아 이거 솔직히? 아이고 이쁘다. 백사십 불입니다.
어, 이게 저거보다 비싸요?
아, 얘 더 비싼 것 같은데 가격 잘 모르겠어요. 이, 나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 솔직히. 왜냐면 딱 심플하게 이렇게 아픽스라고 써있고, 그냥 또 재질도 액이 또 있어요 여기. 이렇게 부드러워. 예, 이렇게 부드러워. 또 얇고. 자, 다음에 또 있네. 티셔츠가 하나 더. 약간 덜 익은 꽃감색. 자, 어쨌든 뭐 아까 보셨다시피 이것도 이것도 같은 디자인입니다. 또 이렇게 좋아하면 다른 색으로 항상 사는, 그죠? 자, 이렇게. 뭐 나중에 많이 입고 뭐 땀 많이 나고 막 몸에서 막 산 나오고 이런 애들은 여기 이제 모가지 늘어나고 하겠지.
모르겠어요.
겨드랑이 젖고. 뭐 니, 니가 네 친구 이거 입혀본다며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친구 입히지 마, 이거. 친구 입힐 생각하지도 마세요. 전 모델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
네네.
네. 자, 마지막 아이템입니다. 이건 그냥 리뷰를 위해 한 건데, 어우, 백팔십오 불이네.
아니, 모르셨어요?
음, 몰랐어요.
본인이 사셨죠?
네. 근데
왜, 왜 모르세요?
몰라요. 자, 여기 딱 보면은 이렇게 아픽스라고 이것도 딱 써있고, 어쨌든 이것도 되게 재질이 좋네요. 근데 브랜드에 대한 설명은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봤으니까 여기 옆에다 올려드릴게요. 부탁 좀 드립니다. 저기요. 이게 화려한 리뷰가 패션 이런 것만 리뷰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걸 다 리뷰합니다.
뭐, 예를 들어서 사람도 리뷰하시고.
사람들 이제 네 친구들 데리고 와. 내 리뷰 다 하나씩 해줄게. 친구들 다 데리고 오세요. 내 리뷰 하나씩 다 해줄게. 어, 아, 참, 어디까지나 화려한 리뷰는 제 개인적인 생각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